백스윙 top에서 체중이 오른쪽에 이렇게 다 실려 있게 되면 중심축이 가운데 있던 게 오른쪽으로 많이 왔지. 중심축이 벌써 무너진 거야. 공을 치려면 체중 이동과 클럽을 내가 동시에 이동시키면서 공을 쳐야 돼. 뭐 어느 날 타이밍이 좋으면 잘 맞는 거고 아니면은 계속 안 맞아. 골프는 제일 중요한 게 뭐야? 일관성. 그치? 그럼 중심축이 내가 계속 잡혀 있으려면 백스윙 탑 전에는 오른쪽에 있던 체중이 왼발로 가면서 회전은 계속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지. 그럼 중심축이 가운데 왔지? 이거를 recenter라는 거야. Recenter. 자, 구무 동작으로 보면은 하프 스윙 정도까지는 체중이 오른쪽에 있지만 이 이후에 회전은 계속 들어가면서 체중은 왼쪽으로. 어? 가운데 왔네. 그럼 이때 이제 때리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돼야 돼.